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아이고, 지금 김서경 선생님이 매니스 주식회사 매니스의 제품을 몇 가지 소개해 주시는데, 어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이거 금방 발랐잖아요, 목에. 뭐 바르고 나서 그죠, 한 다리로 서지 못하다가 제가 불떡 <laughs> 서는 거 보니까 참 이상하네. 자, 그거 소개해 주실 거, 손에 든 거 그거 좀 소개 좀 해줘봐요.
네.
뭐예요 그게?
네, 이거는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기혈 패치인데 기를 돌려주고 내 몸속에 기를 원활하게 해주고 혈을 제대로 돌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 해서 기혈 패치라고 하는데, 얘는 그냥 단순하게 보기에 패치가 아니고 여기에 태양 에너지가 들어가 있어요. 양전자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를 살려주고 기를 내 몸속에 기를 왕성하게 해주고 혈을 돌려주고 태양 에너지.
양전자가 뭐예요? 태양 에너지를 어떻게 거기다 집어넣었어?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 회사의 특허. 이걸 만들어낸 회사의 특허거든요. 그거는 진짜 엄청난 연구 결과에서 들어간 제품인데, 이게 원래 다른 밖에서 한 27만 원, 200장에 27만 원 정도 팔고 있는 제품이었어요.
음,
지금 이 제품이. 이게 이제 매니스로 들어왔는데, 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그 양전자가 들어가서 태양 에너지가 들어감으로써 내 몸속에 기와 혈을 살려주는 역할도 있지만, 우리 몸은 거의 좌우 균형도 안 맞고 한쪽 다리가 짧거나 균형이 안 맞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한의원 가서 도수 치료를 받으면 다리 길이를 한쪽 다리 짧은 걸 맞춰주거든요. 근데 예, 예.
도스 맞아봤는데, 해봤는데 그게 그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다음날 딱 가면 다시 또 한쪽 다리가 짧아요.
음,
왜 그러냐면 우리 뇌는 6개월 전에 내 몸을 기억해요.
음, 음,
그러니까 오늘 도수치료 받아도 내일 되면 6개월 전에 내 몸은 틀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걸 기억하기 때문에 그걸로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원래 몸이. 근데 이 기혈 패치를 붙이면 하루에 한 개씩 붙이면 24시간의 효과를 보는데, 24시간 동안 내 몸이 좌우 균형이 딱 맞게, 균형이 안 맞아서 병이 많이 오거든요.
음,
우리 몸속에 다리 짧고 막 이렇게 해서.
음,
근데 이 좌우 몸 균형을 딱 맞춰주는 역할을 딱 해요.
음,
그러면서 통증 차단도 시켜주고, 그 다음에 내 몸속에 에너지도 올려주고, 이걸 6개월 동안 꾸준히 바르면 내 몸속에 내 몸이 비틀어진 게 좌우가 맞기 때문에 길 가다가 나이 들면 막 넘어질 수 있잖아요.
음, 음,
걸려갖고.
음, 음.
그런 것도 다 방지시켜줘요. 그러니까 이게 다리가 양쪽이 균형이 맞기 때문에 제대로 걷기 때문에 넘어질 일도 별로 없고 그런 것까지 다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리고 내 혈전 이런 거 다 녹여주기 때문에 혈을 더 제대로 돌려주기 때문에 건강도 지켜주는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내 몸에 힘이 들어가게 됐어요. 다리에 힘이 없어서 넘어지거든요. 근데 얘를 딱 붙이는 순간 내 몸 전체적으로 힘이 탁 생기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24시간 한 장씩 딱 붙여서 6개월 정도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정말 내가 안 아프고, 아픈데도 많이 안 아프게 만들어주고 내 몸이 좌우 균형이 맞으면서 통증이 들어오죠.
이게 틀어져 있기 때문에 자꾸 아프거든요, 몸이. 근데 몸을 딱 맞춰주니까 내가 어깨 아픈 것도 점점 줄어들고 다리도 좌우 균형을 맞춰주니까 그럴 때도 똑바로 돌아주고.
아픈데 발라도 되고 아니면 목에 여기만 목 등.
첫날은 요 귀 밑에 목에 임파선 쪽에 줄 라인을 타고 하루만 딱 붙여주시고 그 다음날부터는 내 아픈 데 붙여주시면 돼요. 무릎이 아프면 무릎에, 팔이 아프면 팔에, 손목이 아프면 손목에 이렇게 붙이시고 꼭 붙이시고 난 다음에 기지개를 한번 크게 딱 펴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이제 그러고 나면 바로 내 몸속에 얘가 딱 흐르거든요. 신기하게 이걸 실험해 보시고 싶으면 붙이기 전에 내가 학다리를 해서 제대로 되는지, 그리고 누군가가 딱 어깨를 눌렀을 때 힘이 얼만큼 들어가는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요걸 바로 붙이고 기지개를 크게 한 두 번 딱 펴고 딱 하면 힘이 탁 들어가 학다리도 안 되던 학다리도 되어지고 균형이 잡아져요. 균형이 잡아지니까 학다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학다리 해봤는데, <laughs> 그죠?
그런 역할을. 예, 예.
처음에 무너지다가 금방 바짝 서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요것도 굉장히 꼭 필수예요. 필수. 보면은 통증 차단도 시켜주고 이제 그런 역할을 합니다. 얘는.
아, 예, 예. 꼭 발라야 되겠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아유, 재밌는, 예, 예, 좋은 기술이네, 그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서경 선생님하고 이야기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엔미래포럼 구독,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네.